이번에는 저 국민의힘의 박민영이라는 미디어 대변인 직을 가지고 있는 원외 대변인이더라고요. 이 사람이 정치에 입문하는 과정이 우리 신인규 변호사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이제 기수가 다른데 그 나는 국대다라고 해서 이제 국민들의 그 선거를, 그러니까 표를 통해서 이제 대변인을 뽑았거든요.
어허. 예. 투표 통해서 대변인 뽑을 때, 예.
그렇죠. 예, 인터넷을 통해서 투표를 했던 건데 이제 제가 1기고 이제 박민영 대변인이 2기인데 또 2기에서는 우승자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토론 기술이나 이런 스킬은 발달된 사람인데 이번에 이 논란에서 보시다시피 정말 정치를 여기도 <laughs> 왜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근본을 묻지 않을 수 없는 정말 막말 퍼레이드라고 저는 봅니다.
어허. 예, 기본적인 사실관계만 좀 정리하자면 지난 12일에 한 유튜브 방송에 이 박민영 대변인이 출연을 해서 같은 당 소속의 김예지 의원, 시각장애인 의원, 많이들 아실 겁니다. 그 또 안내견 조이도 유명하고요. 이 김예지 의원을 겨냥해서 장애인이라 주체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배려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 피해의식으로 똘똘 뭉쳤다. 장애인을 너무 많이 할당해서 문제다. 앞뒤 맥락을 자르고 제가 뭐 요 정도만 소개를 해드립니다만 사실은 입에 담기 힘들 정도의 막말과 이런 내용들이 쭉 이어집니다. 이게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제법 긴 시간 동안 이 진행하는 이 여성 진행자하고 듣기 힘들 정도의 말들을 계속해서 쏟아냅니다. 이 관련이 논란이 되고 나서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엄중 경고 정도의 수준으로 마무리를 했다 그러고요. 오히려 당 내에선 두둔하는 목소리들도 들려오고요.
송언석 원내대표는 사소한 일 가지고 너무 크게 키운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예. 이거 어떻게 판단하세요?
아, 이제 이게 감동란 TV 있더라고요.
네.
감동란 전 처음 봤는데,
채널 얘기해 주지 마요. 그것도 사람들 찾아 들어가요. 그거.
근데 봤는데, 야, 이렇게 하는구나.
예. 한겨레 TV만 얘기하시란 말입니다. 예.
그거는 3시간을 해요.
예.
3시간을 하고 진행자가 중간에 화장실도 가고 그러더라고.
아, 그건 괜찮네.
<laughs> 그런데 감동란 TV 이게 2030 극우 반 페미니즘 방송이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여기에 왜 나갔느냐 보니까 이게 명찰이 그거더라고요. 한동훈 일진 박민영. 그러니까 한동훈을 공격하기 위해서 나간 거예요. 애초 목적은. 그리고 이 김예지 그거는 이제 1시간 반쯤 됐을 때 나오던데, 아니 다는 못 보고 보다가 중간에 나오는데 이제 그 한동훈을 욕하는 과정에서 김예지를 공천한 한동훈.
아, 그걸 또 다 보셨어. <laughs>
그러면서 이제 욕하면서 이제 막 말이 끝까지 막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맞는 말도 좀 하긴 했어요. 예를 들면 국힘의 의원 70% 일 안 한다. 그리고 세대 교체 필요하다. 법조인 출신 너무 많아서 생활 이슈에는 까막눈이다. 인생 이모작하러 오신 분 너무 많다. 그러니까 이게 젊잖아요.
야, 요거 새로운 접근입니다.
예, 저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국민의힘 그리고 대통령실들 있었죠.
<laughs>
보니까 다 할아버지들하고 일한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나름의 이제 그 갈등과 불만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 다 한동훈 대표가 다 공천한 사람들. 그러면서 이제 김예지를 당론에 위배하고 이게 그러려면 민주당 가지 왜 국민의힘 있냐 그러고 막 온갖 욕을 다 하고 한지아 의원도 욕하더라고. 다 그 한동훈 이게 최종 목표는 한동훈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야, 국민의힘이 한동훈도 막 한동훈 보고 강남 좌파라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게 판단에 혼선이 오더라고요.
예.
이게 어디까지 갔는지.
그렇군요.
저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제가 제일 이제 저는 국민의힘이라고도 얘기하고 싶지가 않고요. 극우 정치 세력들이 준동하면서 한국 정치에 나타난 큰 문제점은 자기하고 이해관계가 다른 방향, 다른 성향을 가지고 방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공격을 할 때 이제는 논리와 진실, 사실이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거기에 증오와 혐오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따지지도 않고 그냥 그 박민영이라는 사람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잖아요. 실제 근거가 없는 말들이 무슨 근거로 해서 한동훈 강남 좌파인 거고 무슨 근거로 해서 대표적인 거짓말이 그거잖아요.
예.
비례대표 공천을 너무 많이 준대요. 근데 지금 시각장애인 전체, 장애인 전체 공천 받은 게 비례대표가 300명 중에 3명이에요.
1%. 예.
1%예요. 그러니까 사실관계는 확인할 필요조차 없고 무조건 혐오와 증오, 상대방에 대한 미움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극우의 전형이거든요. 일단 증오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뭉치게 만들면 그 다음부터는 다른 게 필요가 없어져요. 우리가 욕하는 것만큼 사람들을 의외로 똘똘 뭉치게 만드는 게 없거든요. 그거를 극우들이 공당에 끌어넣은 거고요. 그거를 품어버린 게 국민의힘이고 그 후과를 이번에 국민의힘이 치르고 있는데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국민의힘 자체적인 생각도 없어요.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봐요.
국민의힘이 품었다고 얘기하셨는데 지금 앞서 송언석 원내대표 얘기도 하셨지만 당 내에서는 이 일이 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김예지 의원이 입법 발의했던 내용 중에 장기기증 관련된 법안이 있었잖아요. 이게 그 소위 말하는 극우 세력들로부터 엄청난 공격을 당시에 받았습니다.
그 개정안도 못 냈죠.
그래서 개정안을 발의하려다 철회를 했었어요.
철회를.
그 이야기를 이 박민영 대변인이 또 해요. 근데 그 이야기 하면서 나오는 얘기가, 그러니까 취지를 설명하자면 장기기증이라는 것을 본인이 강한 의지가 있으면 사후에 가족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반대를 하더라도 진행할 수 있는 형태의 법안을 만드는 것인데 여기에다가 뭐 중국 <laughs> 장기 적출 범죄 일당 뭐 이런 얘기를 갖다 붙여놨어요.
두 개를 결합시켜줘. 강제 정신병이 있을 때 강제 입원 절차를 좀 간소화하자라는 사회적 논의가 있었는데 그 두 개를 연결시켜서 강제 입원을 시킨 다음에 장기를 적출하기 위해서 이 법을 개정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그냥 뭐 좀 약간 왜곡하는 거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 몇몇이서 하는 얘기구나 생각했는데 너무 화력이 강하게 막 날라오니까 김예지 의원이 당시에 이것을 철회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김예지 의원 스스로가 이번에 이 앞서 얘기했던 그 막말과 관련된 이야기라든지 등등에 대해서 고소를 한다. 그리고 허위 사실 유포했던 것에 대해서도 고소를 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큰일입니다, 진짜.
근데 저는 이제 뭐 정치를 나이로 나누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저도 뭐 상대적으로 젊은 축에 끼다 보니까 나이로 나누고 싶지는 않은데 사실은 이준석이라는 상징되는 인물로 나타났던 이 정치가 사실은 혐오 양산 정치였거든요. 그러니까 혐오를 어떻게 양산하냐면 조롱이라는 언어를 투입을 합니다. 그럼 지지자들끼리 막 혐오를 낳고 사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본인은 혐오한 게 없다고는 하지만 결과론 값으로는 혐오가 이준석에 의해서 양산되는 이제 이런 구조를 만들었는데 박민영은 하나 더 진화된 모델이죠.
예.
그냥 혐오를 입에 올려버립니다. 지금은 대놓고 하는 거예요.
밑도 끝도 없어.
그래놓고 사과하면서도 뭐 이렇게 혓바닥이 긴지, 그러니까 깔끔하게 사과하면 되는데 뭐 이랬고 저랬고 이제 이런 식의 사족을 자꾸 달고 있단 말이죠. 저는 그 박민영 씨의 말 중에 정말 저 괘씸하다라고 저는 느낄 정도의 분노가 들었던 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그 차이를 줄이는 사회가 좋은 사회거든요. 우리가 그런 사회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차별이 줄어드는 사회가 좋은 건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럼요. 예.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김예지 의원이 뭐 장애는 있지만 무슨 뭐 기득권이다 이런 식의 발언을 하는데 이건 완벽한 동정입니다.
아, 예.
장애인에 대해서 동정을 하는 건 그분들에게 오히려 2차, 3차의 상처를 드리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배려를 당연하게 여긴다? 그분들이? 어떻게 이런 말을, 그러니까 그 인식 자체가 그대로 나왔다고 저는 보는데 저런 인식을 가지고 혐오의 인식을 가지고 정치를 한다? 너무너무 위험한 사회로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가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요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 공론장을 오염시키는 정치꾼들을 이제는 이건 여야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이제는 저는 좀 엄중함을 가지고 이제 공론장에서 퇴출을 시켜야 될 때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적극적으로 공감하는 게 저거의 다른 말이 또 갈라치기예요.
그렇죠.
저것도. 그래서 아까도 이제 권태호 시장도 말씀하셨지만 경미한 부분이 이런 겁니다. 마치 2030들이 지금 그 기득권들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고 그 사람들 하는 일도 없으면서 돈 많이 가져간다라는 식을 일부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데 그게 사실인 것처럼 교묘하게 얘기를 해요. 거꾸로 묻고 싶어요. 박민영 대변인이라는 사람한테. 당신은 그러면 사회에서 진짜 일이라는 걸 한번 해본 적이라도 있느냐? 젊은 나이부터 정치에 들어서서 그냥 말로 했던 거 말고 실무를 정말로 아르바이트라도 하면서 땀 흘려서 제대로 된 일을 해보고 나서 지금 그런 얘기를 할까? 아마 아닐 겁니다. 잘은 모르지만. 그냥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장난만 배워온 거예요.
그냥. 예. 예.
말장난과 장기술만 배워서 정치를 때우는 건데 매우 심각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근데 이게 저기 아, 예, 됐습니다.
자, 잠깐만요. 저 30분이 됐으니까요.
아, 예, 예, 예.
예, 저 우리 신인규 변호사를 보내주고 남은 이야기는 저희끼리 좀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민망하죠.
예, 예, 살짝 민망.
예, 예.
<laughs> 제가 격주마다 이런 일을
뒷부분, 예,
아, 괜찮아요.
겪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뒷부분 일정 조절 좀 해요.
아, 너무 민망합니다. 예,
그 뭐 YTN하고 이제
아니, 살려놔야 돼요, 또.
예. 제가 자면서도 우리
아니 그만큼
예.
뉴스다이브 꿈을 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무튼 저 YTN 가서 여기서 배려받는 내용들을 쭉 얘기를 하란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막
6초 넘었어요. 빨리 보내드려요.
까딱하면 못 올 뻔했다 뭐 이런 얘기 좀 하면서, 예. 거의 진행자 고현준이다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예.
예, 예, 예. <laughs> 널리 알리겠습니다.
<laughs> 자, 신인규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YTN 뉴스 정면 승부 들으시면 우리 신인규 변호사를 계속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장님 아까 말씀하셨던 거.
예, 마무리를 좀 하자면, 예,
아니요, 뭐 특별히 뭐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박민영 대변인이 보면 이게 국민의힘 안에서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괜찮습니다. 예,
젊은 정치인으로서. 근데 그거를 푸는 방식이 이게 기존의 시스템과 그 조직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안에서 minority인 또 다른 minority를 끼리 약자 대 약자끼리 이제 그 작은 걸 가지고 뺏는 이런 형태로 발전하는 것이 또 하나 이제 우려되는 거는 그거를 2030들이 보고 그 패턴을 따라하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우려가 좀 들더라고요.
그걸 노리는 거죠. 네, 그걸 노리는 거예요, 진짜로.
예.
굉장히 걱정스러운 상황들이죠.
1, 2, 3, 4.
With vision of my future, invest up my passion. No doubt your move, your fate, your choice, your stage. Let's go.
Vision, future, hope, passion.
Bring the bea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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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내시경. 내일이 먼저 시작되는 경기.
이게 뭐 연령대와 상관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그 본인이 가지는 기본적인 성향, 생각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보는데, 정치를 하면서 뭐 유불리를 따지고 그 안에서 자신이 어떤 입지를 다져야 되고 본인이 어떤 기술적인 처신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거 생각하는 것들은 누구나 있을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그 대상을 그리고 본인이 그걸 소재로 삼을 만한 꺼리를 갖고 들어오는 것 안에 앞서 뭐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셨지만 차별이라든지 혐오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뭘 하려고 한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더 약자, 더 뭐 마이너한 어떤 곳으로 바닥 내려가가지고 그 중에서 그냥 뭐 1등 하고자 하는 뭐 이런 식의 취지로 계속 반복된다면 이건 뭐 사회 전체의 어떤 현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그 손해가 큰 거거든요.
네. 그런 주장을 하면서 이게 아니라 어떤 방향으로 해서, 그러니까 그런 혐오나 그 증오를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공통점이 뭐냐면요. 그래서 뭘 어떻게 세상을 만들어갈지에 관한 대안은 없어요. 일단 미움밖에 안 던져놔요.
그렇군요.
예.
예.
그 TV 보면 장애인만 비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 또 막 비하하고 그래요.
다.
다 이제
전형적인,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채널들도 보니까 구독자가 이제 30만이 훌쩍 넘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laughs> 더 늘 거예요. 이게 지금 이슈가 돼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그 채널 얘기하시는 바람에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뭐 잠깐 호기심에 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 뉴스다이브 보시는 분들이 그 방송을 계속 보지는 못할 겁니다.
그래요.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신다.
자, 우리 권태호 실장님께서 얘기해 주신 부분들이 진짜 이게 허투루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런 채널들의 사람들이 모이고 그 안에서 그런 것들로 서로 서로 자기들끼리 낄낄거리면서 보는 거 아니에요.
즐거워해요, 그거를.
참 걱정스러운 상황들입니다.
슈퍼챗도 많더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끝으로 다룰 이슈는
뭐 안 끝내요? <laughs> 33분인데?
예, 아이 조금만 해요. 뭐 뒤에 뭐 있어요?
네, 알았어요. 아니, 없어요. <laughs> 뭐 대놓고 그런 얘기를 해요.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한미 관세 협상 마무리되고 나서 이 팩트 시트 발표가 있었죠. 한미 간에 동시간에 발표를 했고 우리 모두 뉴스를 통해서 그걸 봤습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얘기가 지금 국회 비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국민의힘에서 국회 비준을 꾸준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흔히 이제 한미 관세 협상 양해각서 MOU라고 얘기하는 것을 국회 비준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 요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일단 저는 그게 궁금하고, 그러면 이거를 국회에서 비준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것을 따지는 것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뭐 터프한 협상가라는 평가를 받았던 김정관 산업부 장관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국회에서 비준하는 것 자체를 권투 선수가 링에 올라갈 때 상대방은 손발이 자유로운데 우리는 손발을 묶는 꼴과 같다. 뭐 구윤철 경제부총리도 결이 비슷한 이야기를 했고요. 우리에게 유리할 게 없다라는 취지의 얘기거든요. 그런데 국민의힘은 왜 이걸 주장을 하는 걸까? 두 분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해요. 처음에는 야, 이게 우리 재정에 굉장히 많은 부담을 주는 거고 그런 것은 이게 국민들한테 해서 이제 비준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그리고 또 지금 어차피 민주당이 뭐 큰 과반이니까 뭐 국회 비준하는데 뭐 어려움이 있진 않을 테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저기 그 양 변호사님 더 잘 아시겠지만 이게 비준을 하게 되고 법안으로 하게 되면 우리는 그걸 지켜야 되는 구속력을 우리 스스로 갖게 되는 건데 사실 이 한미 관세 협상이라는 것이 나중에 트럼프 이후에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이게 나중에 우리가 그 관세 협상을 이 방송을 트럼프가 보지 말아야 될 텐데 연간 <laughs> 200억 불을 우리가 꼭 지키란 그거를 안 지킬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안 지킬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우리가 그 flexibility를 우리 스스로 제약하는 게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일본이나 지금 다른 나라도 미국하고 다 관세 협상 다 하는데 이렇게 비준을 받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원래 이게 그 나라 간 국가 대 국가의 조약 사항은 당연히 비준을 받는 것이 맞지만 그것만 이 지금 현재 상황과 context를 보면 과연 이게 비준을 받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인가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네.
저는 아침에 이거 설명을 드렸잖아요, 변호사님.
그렇다고 아침 방송 다시 보세요라고 얘기합니까 여기서 그럼? 아, 그거 참 답답하네. 한 번 더 해요 그럼.
아니, 저는 아침에 얘기를 하면서 죄송하지만 돌대가리라는 표현을 썼어요.
예.
비준이 뭔지를 설명하면 저는 언론들도 좀 답답해요. 이거를 마치 뭐 양쪽이 주장이 이건 그냥 사실입니다. 실장님. 이거 뭐냐면 법적으로 대한민국은 헌법, 그러니까 법체계가 헌법이 있고 법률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헌법재판소가 뭐라고 하냐면 조약이 헌법과 법률의 사이에 어느 정도에 있는 법이다라고 그렇게 조약에 대해서 법적 지위를 부여를 합니다. 그런데 법은 대한민국에서 국회가 만들잖아요. 그런데 조약은 행정부가 외교부가 대통령의 이름으로 국가 원수의 자격으로 체결을 한단 말이에요.
정부 대 정부로.
예, 정부 대 정부로.
예.
그럼 안 맞잖아요. 그러면 비준이라는 게 뭐냐면 그렇게 국가 원수가 다른 나라와 맺은 그런 조약을 우리의 법 체계 안으로 흡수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그래서 아 그래? 우리가 만든 건 아니지만 우리가 동의해 줄게 라는 게 비준입니다. 그러니까 조약에 대해서 비준하면 그때부터 대한민국의 국내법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법률로서의 효력이
그렇죠.
예.
생기는 거죠. 예.
근데 이거는 애초에 조약이 아니잖아요. 그 조약이 아닌 이유가 법으로 만들면 이런 겁니다. 2천억 달러를 지원한다라는 법으로 하면 미국에서 관세협상이 미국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 깨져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은 그거 하지 마, 2천억 받지 마 해도 우리는 국내법이니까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음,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를 주장하면 돌대가리죠. <laughs> 저는 언론에서 이거를 이렇게 마치 이게 무슨 서로 정치적 입장이 다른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못 받아들이겠어요.
아, 예.
이거 법으로 정해진 절차예요.
제가 그 우리 양지열 변호사를 긴 시간 알고 지내고 있습니다만 이분 입에서 돌대가리 정도 나오면 굉장히 심한 욕을 한 겁니다. 아, 끔찍한 욕인 거죠. 예.
아, 저로서는 정말 큰 각오하고 한 욕이에요, 이거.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그러면 그래요. 이 비준을 국회 비준을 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유리할 게 없다.
그렇죠.
예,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환경 자체가 이 트럼프가 밀어붙이고 있는 이 관세 관련된 여러 이슈들이 팩트 시트로 내용은 정리가 됐으나 이것을 그 우리 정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최대한 버티는 게 우리한테는 유리하다. 그래서 트럼프와 이 내용을 이 팩트 시트를 만들었고 양해각서를 만들었지만 이게 실행이 되는 과정들에 있어서는 또 시간을 끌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뭐 비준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지금 약간 그 유연성을 가진 상태에서 좀 이렇게 뭐랄까 기다리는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판단을 정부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대한민국 제1야당은 이 주장을 왜 하는 것일까? 이게 지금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들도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냥 오로지 발목 잡는 것 같아요.
발목 잡기.
오로지. 무조건 반대. 무조건 시비.
그리고 이제 비준을 하게 되면 그 협상 내용 다 열어봐. 뭐 이런 검증 뭐 이렇게 하고 예를 들면 한미 간에 결정이 안 된 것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검증이란 걸 하겠다. 아. 예.
그거 가지고 또 공격하고 있는데 숨기는 거지 뭐 그러면 활용 방안이야 뭐 여러 개 있겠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팩트 시트 자체에 대한 어떤 이유보다는 이 정부가 하는 일에 대한 불신?
뭐 일단은 이게 정치적으로 이용해야 되겠죠. 그리고 방금 아까 전에 그 장기 적출 어떻게 하듯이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막 알리면 또 그걸 또 믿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근데 그렇더라도요, 차라리 국정조사를 요구하면 모를까 비준이라는 단어를 국회가 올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그러니까 정치적 활용을 위해서 그렇다면 비준을 요구하는 것이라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비준이라는 것이 가지는 어떤 무게감? 이걸 생각한다면 국익에 득이 되느냐 안 되느냐 정도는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보는 것 같아요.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실제로.
만약에 하려면 미국도 같이 해야죠.
그렇죠.
미국은 안 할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미국은 뭐 자기 맘대로 하고 우리는 지키고 뭐 그건 좀
예. 이상하죠.
아니,
엄폐하죠.
누가 봐도 이상하죠.
국민의힘 당대표가 나가가지고 팩트시트 합의한 거는 대장동 항소 포기 사건을 덮기 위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게 약간 좀 허탈한
이게 초현실적인 지금 상황이에요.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정도의 이거는 뭔가 해석이 잘 안 돼요. 국민의힘은 왜 이러나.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재정 지출이 많은 것에 대해서 국회가 확인하고 뭐 헌법 정신을 위배한 것은 없는지 법률을 위배한 것이 없는지를 체크해 보겠다라는 취지라면 알겠는데 거기에 대한 설명을 정부가 충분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국회로 뭐 경제부총리나 산업부 장관을 불러서 확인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당에도 경제 전문가나 외교통상 전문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심지어 그리고 이 협상을 주도했던 정부 측에서도 이게 그렇게 정말 큰 장애를 막아는 것뿐이지, 김정관 지금 장관 본인 스스로가 이거 꽈락 면한 수준이다 라고, 이게 그렇게 좋은 일은 사실은 아니, 그러니까 워낙 큰 걱정을 하다가 아유 그나마 다행이다 이 수준인 거잖아요. 이미.
아, 그렇습니다. 자, 국민의힘이 지금 비준을 주장하는 요지, 이유, 찾기 어렵다. <laughs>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뉴스는 사실 더 많은데 시간이 지금 많이 넘쳐가지고요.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요, 방송 마무리하면서 그 다음 주부터 있을 한겨레TV 아침 방송이 시작이 돼요. 예,
아침 방송 지금 하시는 거죠?
네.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권태호 실장께서 방송을 진행하게 되시는데 홍보를 좀 하려다가 뷰리핑 발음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뷰티풀이라고 그래버린 거예요. 엄청난 지탄을 받았습니다.
저도 발음이 어렵더라고요.
예.
뭐 저는 뭐 연습도 잘 안 해봤으니까.
오늘 그럼 이제 홍보 한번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 예.
예.
예, 이제 뉴스다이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뉴스다이브 시청해 주신 것처럼 조금 아침에 일찍 시간을 내셔서 오전 9시 30분부터 1시간 동안 브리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날 있는 주요 뉴스를 설명하고 그리고 그것을 관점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는 것입니다. 비록 고현준의 뉴스 다이브만큼 이렇게 재미있고 신나지는 않겠지만 그 나름의 또 다른 맛이 있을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예.
많이 오셔서 봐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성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목은 뷰리핑이고요. View, 이게 보는 관점이 있다는 겁니다. 뉴스 그냥 단순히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관점을 가지고 전해드리는 뉴스 뷰리핑. 우리 권태희 실장과 또 한겨레 이제 하호영 기자, 또 김한나 변호사 등이 참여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오전 9시 반부터 1시간이니까 10시 반까지고요. 옆에 계신 우리 양지열 변호사가 함께하고 있는 대한뉴스와 시간이 약간 겹치네요.
그러게요. 경제 구도가 되는 건가요?
야, 요거 흥미진진합니다. 예.
<laughs> 아, 대기업한테 이게 참 힘들게 지내네.
<laughs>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
아우, 참 이게 메이저 언론사랑 상대를 해야 되네요.
예, 뷰리핑. 자, 이제 다들 기억하시죠? 이제 댓글도 뷰리핑이라고 올라오네요. 9시 반이에요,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많이들 응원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한겨레TV 구독자 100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이게 쭉 가다가 속도가 좀 줄었습니다, 최근에. 예, 구독자 증가하는 속도가 조금 더 가열차게 붙게끔, 이게 이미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한테 부탁해봤자 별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밖에 계신 분들 좀 끌고 와야 되는데 여러분이 다단계식으로 예, 좀 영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그 박민영 대변인 나간 그 유튜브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성원이 답지하거나 하면 진행자가 와서 갑자기 춤도 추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슈퍼챗 5만 원은 춤 안 추고 10만 원 이상은 춤추고 그러더라고.
그래? 예. 아이, 슈퍼챗은 여러분 형평가 하시는데 구독자가 막 예를 들어 당일날 뭐 1000명, 2000명 의미 있는 숫자 탁탁 바뀐다. 뭐 춤을 못 추겠습니까? 아, 별거 다 합니다. 할 수 있는 거 다 할 테니까 여러분, 예, 많이들 성원해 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십시오. 자, 화요일에 함께했던 뉴스다이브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권태호 실장, 양지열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일 오후 3시 반에 뵙겠습니다.
네.